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수업 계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수업 계획을 수업 전에 만들고 그리고 수업 요약은 이제 수업 끝나고 나서 영상을 만들고 있고요. 모든 수업 또한 기록해서 영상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오늘 수업 같은 경우에 생각을 해보자면은 글쎄요. 새로운 거를 열어야겠죠. 새 수업이 될 거니까 오늘 이제 샘플 수업을 할 건데 The first class라고 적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아이들이 먼저 해야 될 거는 이거라고 생각을 해요. 영작부터 갑니다. 영작을 시켜보고 어디서부터 깨져 있는지를 저희는 판단을 해나갈 거예요. 그래서 영작으로 따지자면은 일반 동사 문장, 뭐 영어에는 열두 개의 시제가 있지만 그 중에 다섯 개 정도 쓰고 더 많이 나아가면 한 여섯 개 정도 쓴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일반 동사와 비동사에 각각 열다섯 개의 패턴씩에 어느 부분이 학습 결손이 발생해 있는지에 대한 학습 결손을 파악을 할 겁니다. 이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이걸 할 건데 이걸 하면서 또 또한 체크할 것은 이게 있겠죠. 회화를 어느 정도 하는지를 볼 거예요. 회화 진행을 해볼 겁니다. 왜냐면은 이걸 봐야지 이제 회화로만 진행을 해도 될 아이인지 아닌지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근데 웬만하면 회화로만 진행을 하는 게 맞아요. 그렇게 해서 맞춰가는 거예요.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프랜차이즈나 이런 데서 만들어진 툴이 아닌 이상은 개인화에다가 여러 가지 작업들을 동시에 해낼 수가 없을 텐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샘플 클래스로 말고 이런 걸 볼까요? 그냥 이런 걸 볼게요. 예를 들어 스텔라라는 학생의 케이스를 보면은 통계를 보면은 제가 지금까지 이 학생에게 만들어준 카드의 개수는, 카드 문장과 단어들의 개수는 천구백오십오 개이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 아이는 육십일 점 삼삼 퍼센트인 천백구십구 개를 장기 기억으로 이미 밀어 넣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자면은 이 아이가 숙제할 때는 이런 식으로 보여지게 되겠죠. 이건데 이게 지금 저한테는 약간 카드가 작게 나오는데 이렇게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가서 스타일에서 팔십 픽셀 정도로 맞추면은 보기가 편안해집니다. 그래서 당신 머리카락을 잘랐나요? 이렇게 하면은 Did you get a haircut? 가장 일반적인 표현이에요.
Did you get a haircut?
그래서 이런 식으로 녹음을 제가 직접 해주기도 하고 내지는 기계음으로 대체를 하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갑니다. Did you get a haircut? 인데 우리나라 말에서는 당신은 머리카락을 잘랐나요? 다 머리 잘랐나요? 이렇게 말하는데 그거는 양 국가 간의 표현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요거 영어권에서는 이렇게 쓴다라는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문장을 만들기 힘드냐? 그럼 그렇진 않아요. 근데 이 문장을 안 배운 사람이 이 문장을 여기에서부터 시작해서 만들 수 있느냐? 그럼 그렇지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야 되고, 여기에 대해서 아이는 이거를 틀렸으면 다시를 누를 것이고 맞았으면 알맞음을 눌러서 하루하루 이거를 밀어 나갈 거예요. 더 장기 기억으로. 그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이 아이가 지금 해왔던 과정을 보자면은 최근에 숙제한 거에 대한 표인데 백십오 개의 리뷰를 했어요. 어제 같은 경우에 이십 일 날. 오늘은 아직 안 했으니까 제가 결과표를 못 받아봤고요. 매일매일 이렇게 하고 있죠. 전에는 잘 안 하던 아이인데 요 근래부터 꾸준히 잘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한 삼 주 됐네요. 안 밀린 지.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아이도 영어를 잘하는 상태에서 이제 시작한 건 아니고 아이가 이제 이런 게 되는 거죠. 이걸 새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어떤 식으로 할지. 영어로 진행을 한단 말이죠. 그 다음에 샘플이라고 클래스라고 여기다가 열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영어로 진행을 해요. 예를 들어 이렇게 말을 한다면 Did you go to school today? 이렇게 물어보면 못 알아들었어요. 그러면 그거는 아이는 여기에 대한 무언가가 결여되어 있단 말이에요. 학습 결손이 어딘가에 발생을 한 거잖아요. 그럼 저는 이거를 아이가 학습 결손이 어디서 발생했는지부터 파악을 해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알아야 돼요. 이 안에 단어들 중 무엇을 모르는지도 알아야 되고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여기다가 낱낱이 전부 다 써줘요. 이해할 때까지. 그런 식으로 해서 회화 진행, 학습 결손부 파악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음, 집중적으로 가르치기. 이걸 가르쳐요. 이해가 될 때까지. 그 다음에 가르치면은 아이는 기억하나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기억 가능한 프로그램 사용. 이렇게 해야죠. 그 다음에 그 프로그램에 대해서 뭘 하냐면은 학생은 이제 학생이 숙제 전과정 녹화 하고 여기에다가 또 이쪽으로 내려서 해야겠네요. 복잡하니까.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전과정 녹화된 데서 저한테 아 유튜브에 비공개로 업로드 하고 저는 그거를 보고 피드백하고 첨삭하고 숙제 업데이트, 이게 일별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학생이 학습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수업이 되겠죠? 이게 계속 물 흐르듯이 흘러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해서.
이렇게 하기보다 이게 낫겠다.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렇게 해서 물샐 틈 없는 구조를 만들어 놓고 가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 시작점이 여기가 될 겁니다, 오늘은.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 나갈 거예요, 계속해서. 그렇기 때문에 모르는 문장이 있을지언정 상관이 없는 게 그걸 알게끔 만들어버리고 그걸 기억하게끔 만들어버리고 그걸 장기 기억으로 밀어 넣어서 가용 가능한 그런 상태로 가지고 있다가 자기가 원하는 문장이 있으면 그걸로 바로 바꿔서 쓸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에서는 봐야 될 게 이제 동사표 쪽을 봐야 되고 그 다음 회화 부분을 보고 이게 앞으로 해 나갈 그런 로드맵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수업 계획 영상을 일단 하나 만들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케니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